이번에 리플이 대형 호재를 기습 발표하면서 리플코인의 강력한 상승 랠리 촉발시킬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바로 리플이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측과 직접적으로 협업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팔라우 측의 보고서에 따르면 아이엠에프 기술 지원팀과 함께 팔라우 국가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 팔라우 같은 경우에 작년부터 리플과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팔라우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인 피에스씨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해당 스테이블 코인이 리플 레저 위에서 직접 발행이 된다는 거고, 리플 같은 경우는 자체 씨비디씨 플랫폼을 개발해서 국가와 기업들의 씨비디씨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제 팔라우가 해당 시스템을 채택을 한 거죠. 팔라우 같은 경우에 이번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 도입을 통해서 현금을 줄이고 거래 수수료를 낮추면서 전통 은행에 접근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라고 하는데요. 리플 같은 경우에 저렴한 수수료 그리고 빠른 속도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팔라우 결제 시스템 구축에 딱 맞는 파트너로 보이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이엠에프 기술 지원팀이 합류하고 있다는 겁니다. 팔라우를 중심으로서 리플과 아이엠에프가 실질적인 기술 협력을 교류하고 있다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글로벌 금융에 있어서 영향력 자체가 상당히 강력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아이엠에프는 국제금융체계 안정과 함께 금융 시스템의 효율성을 높이면서 회원국들에게 경제정책 자문을 제공하는 국제기구입니다. 즉 이번에 팔라우 결제 시스템 구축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전 세계 여러 가지 국가에 퍼뜨릴 가능성이 높고, 팔라우에서 직접적으로 기술 교류를 나눴던 리플의 채택도 자연스럽게 가속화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이엠에프 같은 경우는 리플과 팔라우의 파트너십에 상당한 관심을 보여왔었는데, 리플과 팔라우의 파트너십이 작년 칠월에 체결이 됐었고요. 올해 이월에 아이엠에프가 해당 둘의 파트너십을 담은 보고서에 대해서 발간을 했는데요. 태평양 섬나라에서 디지털 화폐가 부상하고 있다는 내용인데, 아이엠에프가 팔라우가 기존 금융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채택하는 것을 굉장히 옹호를 하고 있고, 특히 리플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아이엠에프 측에서 이미 리플과 팔라우 케이스를 미래 금융으로 눈여겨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건요. 해당 아이엠에프가 어떤 기구냐인데, 현재 아이엠에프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미국을 대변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아이엠에프에서 어떤 사안을 의결할 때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찬성을 받아야 되는데요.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배당량이 무려 십칠 점 팔육 퍼센트로 사실상 미국이 동의하지 않으면 아이엠에프에서 처리할 수 있는 안건 자체가 없습니다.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은 영 점 팔에서 육 점 사칠 퍼센트 정도의 투표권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고려해봤을 때 미국이 얼마나 압도적인 영향력을 끼치는지 체감이 되실 텐데요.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아이엠에프 같은 경우는 미국을 대변하는 기구이고, 해당 아이엠에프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건 결국 앞으로 리플이 미국 내에서 채택될 여지 자체가 충분하다라는 결론을 도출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번에 아이엠에프 측과 리플이 기술 협력을 나누고 있는 것 자체가 생각보다 더욱더 큰 이슈인 거예요. 결과적으로 아이엠에프가 리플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팔라우를 시작으로서 리플의 국가적인 채택이 가속화가 될 수 있고, 결과적으로 리플이 이번 팔라우 케이스를 기반으로서 전 세계 송금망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리플이 세계 송금망이 기본이 되면서 일 리플 코인 일만 달러, 천사백만 원을 돌파하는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소식 자체가 리플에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해당 소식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다시 한번 긴급 속보 들어오게 되는 경우 후속 영상을 통해서 가장 빠르게 브리핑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기본적으로 리플코인과 관련된 궁금증 있으신 분들 저희 채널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급등 예상 알트코인 종목 설명드려볼 텐데, 먼저 지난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트론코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트 보시면은 트론코인이 이백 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 이 당시에 미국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비트코인의 하방 압력이 작용하면서 주요 알트코인들도 대부분 전부 다 급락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트론이 해당 악재를 뚫고 나홀로 반등에 성공한 상황이죠. 시장이 눌릴 때 같이 눌리지 않고 나홀로 상승 랠리를 펼친다는 거는 그만큼 트론의 매수 심리가 강력하다라는 반증인 거고, 트론코인 같은 경우에 오월 말에 백오십삼 원에서 쭉 상승해서 이번에 백구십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백칠십 원까지 낙폭이 발생하니까 투자자들의 저점 매수 심리가 확 살아난 것으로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트론코인은 앞으로 더욱더 상승이 가능하고 지금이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 매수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죠. 게다가 트론 같은 경우는 연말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예정인데 이더리움과도 호환될 것이라고 밝히면서 굉장한 기대감을 모으고 있었거든요. 해당 이슈가 서클사 그리고 바이낸스가 견제할 정도로 상당히 강력한 호재이기 때문에 트론코인 저가 매수하셔가지고 추가적인 상승 랠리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분석 도움 드렸었고, 그 당시에 단기적으로 백구십팔 원까지 십 퍼센트 수익 실현 충분히 기대 가능하실 거다 설명을 도움드렸었는데요. 이번에 강력한 장대 양봉과 함께 백구십팔 원 찍고 다시 눌림목 받고 있죠. 저와 함께 공부하신 분들 십 퍼센트 안전하게 수익 보셨고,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세이코인입니다. 함께 차트 살펴보고 현재 흐름은 어떻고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호재는 무엇인지 하나하나 분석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세이, 에스이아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세이코인 차트 살펴봤을 때 삼백오십 원 라인에서 바닥을 확실하게 다지면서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서서 세이코인이 이렇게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삼백 원 중반 찍고 되돌림 반등 나오면서 돌파에 성공했었는데, 이런 흐름들 자체가 그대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추세 지표인 알에스아이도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이번에 가격 반등과 함께 사십육 수준까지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현재 상승 압력까지도 심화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번에 돌파에 성공하면 오일 이평선, 이십일 이평선 사이에 골든크로스까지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조금 더 강세 신호가 뚜렷해지면서 더욱더 큰 상승까지도 기대가 가능한데요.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 디파이에 특화되어 있는 레이어 원 블록체인인데, 이번에 디파이 생태계가 다시 활성화되면서 관련 코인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이코인 상승세 타고 있고, 이에 따른 사백이십육 원까지 십 퍼센트 반등 성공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직접 운영 중에 있는 정보 커뮤니티에서는 각종 알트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속보나 호재 이슈들에 대해서 실시간 브리핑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